안녕하세요. 별나사 콩쿨 대회 스물네 번째 참가자는 경북 영덕에 사시는 삼십 대 같은 오 학년 셋찌맘님이십니다. 본인은 현재 일하는 워킹맘이라고 소개를 했는데요. 영웅님이 좋고 또 영웅님 노래가 좋아서 영웅시대에 가입해서 이제 활동하고 있고요. 별나사가 국민 속으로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 하는 오구티비 취지에 적극 동의해서 영상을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삼십 대 같은 오 학년 경북 영덕에 사는 셋찌맘님의 별나사 들어보겠습니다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매일이 우리나요.
밤 어둠에 빛나는 별빛같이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. 나요 행복합니다. 왜 눈물이 나요? 왜 눈물이 나요?
뭐야, 하트가 왜 이렇게 뿅뿅. <laughs> 오, 어두워지니까 라이트가 들어오네요. 가을 정취가 완전히 탁 스핀! 이 잘 들어갔어요. 눈 오는데 아주 기분 좋은 버디를 한 거예요.
지엔씨 골프.